네, 반갑습니다. 유월 이일 목요일 장중시황입니다. 자, 시장이 조금 내렸어요. 네, 일단은 뭐 좀 내리는 거 정도는 어느 정도 감안을 해야 되겠죠. 왜냐면 주 후반부에 나타나는 부담감들 이런 것들은 시장을 조금 내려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뭐 괜찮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체적으로요, 어, 지지선, 저항선, 지금 저항 돌파했다가 다시 저항선 아래로 기어 내려왔죠. 하지만 오일선이 밑에서 받아주면서 지지선을 또다시 형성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전 정도는 뭐 괜찮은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별 부담이 없는 상황이고요. 자, 외국인들 수급도 여전히 관망세 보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시장의 하락의 주역은 금융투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융투자는 이해가 되죠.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왔잖아요. 차익 실현할 만한 이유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얘네들의 생태를 몰랐으면 뭐 상관없겠습니다만, 네, 얘네들을 그 포지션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 좀 들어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겠죠. 그래서 어, 나쁘지 않아요. 지금 전체적으로 뭐 분위기가 뭐 그렇게 뭐 초상집처럼 막 그렇게 막 침울하거나 그렇지 않고요. 상승 강도, 어, 하락에 대한 어떤 포지션보다 조금 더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훨씬 더 높은 상태로 시장이 유지되고 있다는 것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대형주들은 여전히 좀 좋지 못한 모습. 네, 왜냐하면 외국인들도 뭐 매수를 들어오지 못하고 금융투자가 던져버리고 있기 때문에 일단 대형주들의 강도는 조금 약한 상황이고요. 개별주들만 움직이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개별주들의 움직임들은 역시 뭐 계속 얘기해 드리지만 단기적인 이슈를 가지고 올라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거기에 민감하게 반응하실 필요는 없을 겁니다. 자, 시장 상황 보면서 이야기하도록 하죠. 차트 보시면은요, 종합주가지수가 지금 이천육백육십 포인트입니다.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뭐 일 퍼센트 정도 내려가긴 했습니다만, 어, 뭐 오일선 지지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최근에 형성된 갭은 그대로, 네, 갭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갭 상승에 대한 부분 유지하고 있다라는 것은 아유 괜찮아요. 뭐 이 정도는 또 내려갈 수도 있지만, 네, 상승에 대한 기운은 계속 유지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똑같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욕심 같아서는 그냥 뭐 육십일선 위쪽에서 어, 유지가 되는, 그러니까 오늘은 마이너스 한 영 점 삼사 그 정도만 내렸으면 좋았겠다 싶긴 했는데 뭐 막판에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이 정도만 나오더라도 어, 생각했던 것보다 괜찮네요 라고 볼 수가 있겠죠. 물론 지금 이 자리에서 더 내려가게 되는 상황, 뭐 시장이 뭐 더 나쁘게 악재를 발생시킨다거나 분위기가 더 나빠져서 네, 더 내려가게 된다라면 또 갭을 완전히 네, 하락으로 메꿔버리게 된다. 그럼 이천육백 한 삼, 사십 정도까지 내려야 되잖아요. 그럼 그렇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렇게 된다고 하더라도 괜찮아요. 왜냐면 그 다음엔 이십일선 지지가 있죠. 즉 아래쪽에 지지 라인은 두 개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다소 여유가 있고요. 위로 넘어가야 되는 저항은 가까운 곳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시장의 분위기가 조금만 좋아도 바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나쁘지 않고요. 특히 오늘 같은 경우는 네, 갭에 대한 지지도 유지하고 있고 지지선 잘 유지하고 있다. 나쁘지 않다. 요 정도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오늘 뭐 주가 좀 내려가지고 아이고 큰일 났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대신에 오늘 분봉 상황 보시면은요. 네, 떨어진 이후에 저점을 지금, 저점을 지금 잡아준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반등이 오후에 연결이 된다라면 뭐 금융투자의 매도도 조금 멈춰야 되는 거고요. 외국인들이 순매수로 전환되는 상황이 좀 벌어지면 좋겠죠. 그게 아니면 이 자리에서 그냥 횡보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 빠지는 것도 약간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 그냥 유지, 어, 이 상태 유지가 되는 그런 상황. 그러면은 뭐 개별적으로 재료가 있는 종목들만 튀어나간다든지 그런 상황이 벌어지겠죠. 자, 대신에 코스닥 같은 경우는 또 많이 내리지도 않았습니다. 하락했다가 다시 그 부분 회복해주고요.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코스닥 쪽이 훨씬 더 상황이 좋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은 저항도 아직 돌파 못했고요. 아래쪽 지지를 끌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이다 보시면 되겠죠. 코스피가 더 많이 올랐기 때문에 변동성이 더 커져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뭐 개별주 쪽 움직임들이라면 코스닥 쪽 중소형주 위주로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올라가는 것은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는 부분. 자, 이렇게 된다면 사실 시장에 대한 분위기는 네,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라고 보는 게 맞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자, 수급 보도록 하죠. 금융투자가 많이 팔았어요. 지금 사천팔백억 팔고 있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더 매도를 확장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외국인이나 기관은 끄떡 않고 있죠. 그냥 움직임이 없습니다. 만약에 얘네들도 오후에 팔아버린다라고 한다라면 지수는 더 밀릴 거예요. 그리고 뭐 갭에 대한 부분들도 이제 지탱해주지 못하는 상황으로 갭을 깨고 내려가는 모습이 나타날 수 있겠지만 얘네가 지지해준다거나 오후에 매수로 전환시켜준다라면 금융투자가 아무리 팔더라도 주가가 더 이상 내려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참고해 보실 필요는 있을 겁니다. 현재 외국인들은 네, 그냥 관망하고 있어요. 어쭈 이것 봐라. 니들이 팔고 있어? 알았어? 네, 일단은 좀 지켜보지 뭐 이런 정도의 느낌이기 때문에 괜찮고요. 연기금은 어차피 생각이 없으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요. 금융투자가 매도하는 부분들이 어 이렇게 파는데 같이 안 내려오는 거야? 어, 이거 다시 올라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이 든다라면 오후에 얘네들도 매도를 축소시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시장이 다시 반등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시장에 대한 분위기를 보시려면 이제 대형주들 움직임이나 이런 거 보셔야 되긴 하는데 오늘은 대형주들이 별 볼 일이 없어요. 시총 상위 종목들 보도록 합니다. 다 내렸어요. 다 내렸는데 어, 내리긴 내렸지만 그렇다고 해서 또 많이 내려가지고 뭐 아유 큰일 났다 이렇게 생각하실 정도는 아니죠. 많이 내려봤자 일 퍼센트대. 오늘 케이비금융이 이 점 사 퍼센트로 좀 많이 내리는 듯한 모습이긴 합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그동안 올라갔었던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큰 문제 없죠. 지지선 때 유지 잘 되고 있고요. 오히려 상승 이후에 지지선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아요. 네, 또 올라갔다 내려간 부분이긴 한데 뭐 이런 것들 큰 문제는 삼을 필요가 없겠죠. 또 금리 인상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어차피 계속 돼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면은 어, 은행주들 같은 경우 내려오게 되면 오히려 네, 어, 내가 그때 못 샀는데 어, 고맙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금융섹터는 다시 이렇게 내려간 이후에 반등이 나오게 되면 그때 다시 주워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정도 보시면 되고, 다른 것들도 그냥 뭐 일 퍼센트대 변동이기 때문에 뭐 크게 움직임이 나쁘다라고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은행주들만 오늘 조금 내려가는 모습인데 그거 외에는 특별한 부분 없겠죠. 자, 코스닥 쪽 넘어갈게요. 코스닥 쪽 보시면 지금 뭐 그다지 좋은 모습 없어요. 그런데 위메이드 같은 경우 좀 많이 내렸죠. 많이 올라갔다 내려가는 모습이라서 뭐 그런 정도, 그냥 단기적 반등해서 저항대 맞고 들어가는 모습. 요거 하나 제외하면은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섞여 있는 모습이기도 하고 마이너스가 그렇게 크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 보시면 그렇게까지 또 걱정하실 만한 부분이 아니구나 라고 보셔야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이제 우리가 시장을 걱정해야 될 이유는 별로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되겠죠. 자, 지금 상승률, 하락률 종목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승률 상위 종목은요, 노터스, 네, 전날 갭상, 갭상에 이어서 다시 한번 상한가 나가는 모습이고요. 이런 것들은 워낙 뭐 개별적인 재료니까 신경 쓰실 필요 없겠고요. 녹십자 홀딩스 우선주입니다. 그래서 우선주 같은 경우도 어, 우리가 뭐 신경 쓸 필요 없죠. 거래량 세 개예요. 세 개. 거래량 세 개. <laughs> 세 개 정도면은 뭐 상한가가 아니라 상한가 할아버지라도 부러울 게 없습니다. 그 외에는 지금 뭐 이제 한 이십 퍼센트대 변동성 나오는데 갑자기 튀어 올라가는 <clears throat> 종목들이 있겠죠? 이렇게 갑자기 올라간 종목들은 그냥 개별적인 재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휴림로봇은 계속 상승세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 요것도 이제 모르죠. 뭐 계속 추세 타고 있으니까 더 갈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디까지 갈런지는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어쨌든 신고가가 발생한 부분이긴 합니다. 다 개별적인 재료겠죠. 그 다음에 에스티오 뭐 갑자기 올라간 종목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원래부터 상승을 준비했었던 모습들이 아니라 어, 그냥 네, 어떤 자기만의 어떤 특별한 이유라든지 그 다음에 특별한 개별적인 재료를 통해서 주가가 반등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요런 정도인데 요것조차도 뭐 많이 올랐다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뭐 십 퍼센트대, 이십 퍼센트대 종목이 열 개도 되지 않는 상황에서 아, 상황이 나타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 나머지는 이티에프예요. 그러니까 이티에프 쪽 빼고 나면은 이렇게 많이 올라간 종목들 다 개별적인 종목에서 중소형주 움직임만 나타났다. 또 갑자기 올라간 애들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하락률 보시면은요, 하락 종목도 뭐 없습니다. 뭐 에어부산 이런 것들 조금 많이 내려간 모습이고요. 루트로닉, 그다음 이 에어부산 같은 경우도 뭐 개별적인 재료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주가 떨어진 모습이 있는데, 실제로 얘네도 이티에프 제외하고 나면은 몇 종목 안 됩니다. 네, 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 종목들이 뭐 여섯, 일곱 개? 여섯, 일곱 개도 안 되죠. 지금 보면 하나, 둘, 셋, 넷, 이것도 뭐 그 치면 안 되겠죠. 다섯 개 정도. 네. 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는 게 다섯 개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laughs> 부분들, 또 헝셩그룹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올랐다 또 떨어지는 모습, 전환하고 있는 모습이라서 뭐 그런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요. 어, 많이 내렸다라기보다도 그냥 오르는 강도가 훨씬 세죠. 지금 보면은 상승한 종목이, 하락한 종목은 하한가 없어요. 하지만 상승은 상한가가 있죠. 또 상승 패턴이 더 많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 낙폭에 대한 부분이 제한적인 상황이고 상승에 대한 부분들이 훨씬 더 점유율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어, 등락 현황에서는 여전히 하락 종목이 많긴 많아요. 하지만 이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 내려간 종목이 많긴 많지만 상승 강도가 더 세다. 즉 올라간 종목이 더 강하게 올라갔고 내려갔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진 종목들 제외하고 나면 많이 내리지도 않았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상승 강도가 하락에 대한 포지션보다 훨씬 더 강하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는 이야기죠. 네. 자, 매매 동향 한번 볼게요. 매매 동향 보시면 오늘 그 기관 쪽 먼저 보시면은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당연히 팔아먹어야 되겠죠. 이 새끼들이 당연히 팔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이렇게 많이 팔아 치우는 상황인데, 어, 삼성전자, 하이닉스 안 팔면 안 되겠지. 네, 이 팔고 있고요. 삼성전기, 기아, 포스코홀딩스, 시총 상위 종목들에게 매도하고 있는 모습인데, 삼성전자, 하이닉스 제외하고 나면 그다지 많은 물량을 팔지도 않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매수는요, 롯데케미칼, 그 다음에 한국타이어, 네, 타이어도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괜찮은 모습이죠. 자, 기업은행 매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파미셀, 스튜디오드래곤, 여기서부터는 뭐 물량 많지 않기 때문에 크게 생각할 건 없겠고요. 어, 롯데케미칼과 한국타이어는 그래도 어느 정도 매수가 들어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마감 들어가서 이제 금융투자 쪽 물량이 합쳐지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면 조금 상황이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만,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매도가 많이 되었다는 것은 그냥 네, 변하지 않는 부분이 될 것 같아요. 자, 외국인 쪽 보시면은요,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사고 있어요. 네. 얘네들은 지금 관망하고 있지만 아 괜찮아 라고 얘기하고 있는 모습이 똑같아요. 그리고 삼성전기 매도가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엠엠, 에이치엠엠이 주가가 단기적으로 좀 떨어진 모습 있죠. 두산 에너빌리티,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등등에 대한 종목들 매도가 있습니다. 카카오 뭐 이런 쪽인데 아직은 뭐 매도가 그렇게 확장되어 있는 모습도 아니고요. 어떻게 보면 매수가 더 우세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량적인 측면에서는 매수가 훨씬 더 네, 괜찮은 모습이기도 하죠. 그 다음에 신한지주 같은 경우 주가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매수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은 어 지금 팔아먹는 애들은 단기적으로 올라온 부분에서 던지는 애들이 거의 대부분이 금융투자다. 그리고 그 물량을 일부분 정도는 외국인들이 받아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다면 뭐 나쁘지 않잖아요. 그죠? 외국인들이 이렇게 어 떨어지는 물량들을 받아내고 있어. 단지 그 수량이 많지 않을 뿐이다 라고 보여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뭐 금융투자 매도가 워낙 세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 판단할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네, 떨어지는 물량들 받아주고 있는 거고 외국인들이 그렇게 네, 호락호락한 상황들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떨어지는 시점에서 매수를 그래도 조금씩 해주고 있다는 것은 올라갈 때 매수를 더 확장해 준다라면 바닥 바로 받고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매매 강도, 매수 강도가 더 강한 상황에서 외국인들의 수급조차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것은 이거예요. 주 초반에 올라가는 모습, 그 다음에 주 후반에 약간 변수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여기에서 대응을 얼마큼 했는가. 가만히 있는 게 대응이죠. 네, 가만히 있는 게 대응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락에 대한 부분들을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상태에서 대응을 하게 된다면, 아, 알았어. 이 자식 들어온다고 했지. 자, 들어오면은 내가 여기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이런 계획들만 갖고 있으면 돼요. 아무 계획 없이 그냥 생각 안 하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계셔도 상관없겠습니다만, 그래도 오늘 내려가는 것에 대한 이유 어느 정도 알고 있다면 괜찮잖아요. 오늘 내려가는 이유가 뭐라고요? 아무것도 아니지만 같은 이유를 가지고서 많이 올랐기 때문에 반복하는 것이다. 네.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이용해서 금융투자놈들이 단기적으로 상승한 것에 대한 차익 실현에 들어가는 것이다. 그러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주가 떨어지는 부분들 아직 지지가 유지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어 이런 상황이 다시 반등으로 탁 치고 넘어가서 뭐 저항을 돌파해서 넘어간다. 물론 좋겠지만 그렇지 않고 이 상태로 유지가 되더라도 괜찮다. 그리고 이번 주뿐만 아니라 만기일까지는 당분간은 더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기일이 지나고 나면 이제 뭐 서머랠리든 뭐가 됐든 유지가 좀 될 수 있을 거예요. 뭐 그동안 나왔던 악재들이 계속 약해져가는 그런 과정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더 부담 가질 필요 없겠고요. 자, 일 분기 실적 발표도 이제 거의 다 끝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실적에 대한 부담감보다 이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들 이런 것들이 생겨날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네, 이제 거의 막바지 상황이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그래서 변수 조금만 더 견뎌내시고요. 이 바닥에 대한 부분들은 네, 원래 이렇게 좀 지저분하게 올랐다 내렸다 하는 거기 때문에 그때 마음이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시면 안 되죠. 네, 유지 잘 하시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후에도 어, 힘내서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마감 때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